어.
기도하고 하율이가 기도할게요. 자, 기도 시작.
네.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this wonderful day you have given us. Today is a happy Lunar New Year, and we are here to come together and praise you as we also continue our new year. Lord, please protect us, guide us, and keep us safe as well. In the name of Jesus, we pray, amen.
아멘.
아멘. 우와, 잘한다.
어, 하율이.
제,
예수님 오늘 어, 밥 잘 먹고 그리고 잘 지켜주세요. 그리고 어, 그리고 그리고 어,
예.
형들.
어, 오늘 형들 왔는데 근데 같이 잘 놀고 그리고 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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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담이 진짜 기도 잘한다.
어. 자, 서하담이 기도하세요.
서하담 기도, 아멘.
서하담이. 하담이 기도.
아멘.
아멘 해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엘이 잘해요.
아, 아멘.
하엘이.
하이리가
하율이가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기도. 아, 뻥에 잘랐어.
음.
더 먹자 배고파.
자, 이제 소정이 오면 이따가 뭐 Happy New Year 그런 걸 이따가 하고 자, 밥 먹여.
자, 어, 그러자, 그러자, 얼른 먹어.
아,
둘 다 아빠야. 응.
이 솔루션 어떤 솔루션?
이렇게 하면은 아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엄마 이렇게 하고.
어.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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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이 안경을 썼네?
어, 차가 밀렸어.
안경은? 테러했어?
음, 음, 그래. 얼른 와, 어이, 가.
엄마. 어, 어서 어서 와.
됐어, 됐어.
수정 안녕. 오랜만 오랜만.
어, 얼른 와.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어.
먼 길 왔네 먼 길 왔어. 어?
어.
안녕.
맛있는 냄새가 뿔뿔 나네.
반가워 반가워.
아이고, 그 사이에 얘가 끼었다.
배고프지? 배고프지? 어.
삼촌, 삼촌 왔어, 삼촌.
또 예뻐졌네.
그러게 어, 키 더, 어, 키가 더 컸네.
위에 애들 다 위에 있어. 밥 먹고 너는 소정이는.
어제 뵙겠네요.
응? 아니, 차가 많이.